안녕하십니까, 스몰토크 티비입니다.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골때녀 챌린지 리그가 단 두 경기 남아 있습니다. 이 두 경기 결과에 따라서 챌린지 리그 팀들의 운명이 많이 바뀝니다. 챌린지 리그 일 위는 슈퍼리그에 직행을 하게 되고요. 이 위는 슈퍼리그 오 위와 승강 플레이오프를 거쳐서 이기게 되면 슈퍼리그에 가고 지게 되면 챌린지리그에 남습니다. 삼 위는 그대로 챌린지리그에 남게 되고요. 챌린지리그 사 위는 다음 시즌을 쉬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나머지 두 경기가 상당히 중요한데 그 골때녀 챌린지리그 경우의 수를 한번 총 정리를 해봤습니다. 예, 현재 챌린지리그 시즌이의 현재 순위표입니다. 모두 다 두 경기씩 치렀고요. 그리고 불나방이 이 승, 아나콘다 개벤저스가 일 승 일 패, 원더우먼 이 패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, 이 아나콘다와 개벤저스는 승수가 같은데 무엇으로 순위를 매기느냐 라고 의문이 계실 건데요. 골때녀는, 골때녀는 피파의 룰을 따릅니다. 그래서 요 순서대로 보시면 돼요. 승, 두 번째가 골득실, 세 번째가 득점입니다. 그러면 승과 골득실과 득점이 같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? 승자승을 뽑습니다. 네, 그런 식으로 어, 순위를 매기고 있어요. 이거는 각 나라마다 달라요. 아니, 각 리그마다 달라요. 어떤 리그는 골득실을 따지는 리그도 있지만 어떤 리그는 다득점을 따지는 리그도 있고 어떤 리그는 승자승을 따지는 리그도 있습니다. 그건 리그의 규정에 따릅니다. 그러면 한 경기씩 남겨놓은 챌린지 리그 경우의 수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케이스 일, 각 승수가 한 개씩 나오는 팀입니다. 이럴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이렇게 되냐면 불나방이 개벤저스 이기고 아나콘다가 원더우먼에 승리를 한다. 그러면 삼 승팀 한 개, 이 승팀 한 개, 일 승팀 한 개, 영 승팀 한 개 이렇게 나오게 돼요. 그렇게 되면 이렇게 사이좋게 승수만으로 순위를 나눌 수 있습니다. 불나방, 아나콘다, 개벤저스, 원더우먼 순서가 될 거고요. 그리고 케이스 이는 어떤 경우냐면 이 승 일 패 팀이 세 개, 그리고 삼 패 팀이 한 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어떤 경우냐면 개벤저스가 불나방에 승리하고 아나콘다가 원더우먼에 승리하는 겁니다. 예, 불나방이 진다 할지라도 현재 골득실이 플러스 육이에요. 상당히 앞서기 때문에 불나방이 그래도 일 위는 유력합니다. 그리고 이 위 팀은 골득실을 따져봐야 되겠지만 골득실과 다득점에서 아나콘다가 개벤저스를 앞서고 있기 때문에, 게다가 승자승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아나콘다가 개벤저스보다 유리하다. 그리고 사 위는 원더우먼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럴 경우.
예, 세 번째 사례요. 일 승 이 패 팀이 세 개, 삼 승 팀이 한 개 나오는 경우 있어요. 어떤 경우냐? 불나방이 개벤저스에 이기고 원더우먼이 아나콘다에 승리하는 경우입니다. 이렇게 되면 불나방은 삼 승으로 당연히 그냥 일 위가 되는 거고요. 이 위 팀은 골득실과 다득점에서 앞선 아나콘다가 그래도 좀 유리합니다. 사 위 팀이 이제 문제인데, 물론 골득실차를 계산을 해야 돼요. 근데 아나콘다가 사 위가 될 가능성은 낮아요. 일단 골득실과 다득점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개벤저스와 원더우먼인데, 골득실에서 이가 차이가 나지만 다득점은 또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원더우먼의 삼 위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. 수치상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네 번째 케이스, 이 승 일 패 팀이 두 개 나오고 일 승 이 패 팀이 또 두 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럴 경우 언제냐? 개벤저스가 불나방에 승리하는 경우, 원더우먼이 아나콘다에 승리하는 경우입니다. 이럴 경우에도 일 위 팀은 골득실이 플러스 육인 불나방이 거의 확실해요. 사 점 차 이상으로 개벤저스에 패해야 됩니다. 이러지 않는 한 일 위는 불나방이다. 그리고 이 위 팀은 이렇게 된 경우는 개벤저스가 이 승이니까 개벤저스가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삼 위 팀은 원더우먼과 아나콘다 둘 중에 한 팀이 나오겠죠. 그런데 이럴 경우에 원더우먼이 삼 점 차 이상으로 승리할 경우에만 원더우먼이 삼 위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. 총 정리를 해보면 불나방이 슈퍼리그 직행이 유력합니다. 그리고 아나콘다가 승강 플레이오프 진출이 유리하고요. 그리고 개벤저스는 이 위가 될 수도 있고 사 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가능성이 모두 있고요. 그리고 원더우먼의 삼 위가 비현실적이지는 않다라는 것이 저의 결론입니다. 예, 아나콘다와 개벤저스 경기 하이라이트를 엄청 많이 봤습니다. 정말 감동적이고요. 그리고 아나콘다 선수들의 그 눈물이 정말 <laughs> 진심 어린 눈물로 저한텐 보여졌습니다. 예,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